안녕하세요, PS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주제를 하나 들고 왔습니다. 솔랭 관련 지표를 몇 가지 살펴볼 예정입니다. 최근 PS 채널에서는 유튜브 멤버십으로 후원을 해주시는 분들께 closed beta 느낌으로 몇 가지 기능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lol.ps 광고 제거 기능과 솔랭 관련 추가 지표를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보시면 lol.ps VIP 계정으로 로그인 시 라이엇 아이디와 연동을 하여 본인 계정 정보를 입력하고 이에 맞게 세 가지 지표를 제공하고 있죠. 지금 큐를 돌렸을 때 라인이 꼬일 확률, 생배를 만날 확률, 해당 경기 티어 격차가 얼마나 날 것이냐 세 가지를 판단하여 날씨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도 지표를 뜯어보고 연구하고 있기 때문에 closed beta를 거쳐 멤버십 회원분들께 피드백을 받고 더 발전시켜 나가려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세 가지 지표가 어떻게 형성되고 있는지 살짝 공유드리려 합니다. 먼저 라인이 꼬일 확률을 짚어보겠습니다. 이를 알아보기 위해선 라인 꼬임이라는 현상을 정의를 해야 하는데요. 수식을 보여드리기에는 너무 복잡해서 제가 말로 설명을 간단히 드리겠습니다. 일단 내가 배정된 포지션이 나의 주 포지션이 아닐 때를 1차로 찾습니다. 단 어디까지를 주 포지션이 아니다라고 볼 것이냐, 올해 플레이한 횟수를 봤을 때 25% 이하로 비중이 잡히는 경우 주 포지션이 아니다라고 봤습니다. 만약 top을 70판, 정글을 30판 했다면 정글에 걸려도 라인이 꼬이지 않았다라고 보지만 top을 70판, 정글을 20판 했다면 정글이 걸렸을 때 라인이 꼬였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이에 대한 기준은 저마다 다르게 느끼기에 정답이 없죠. closed beta 기간 동안 대다수가 공감할 수치로 맞춰나갈 예정입니다. 엣지 케이스도 계속 찾아내고요. 그렇게 라인이 꼬인 케이스에 대해 실제 포지션 충돌이 일어나는지까지도 체크를 합니다. 가령 내가 원딜 유저인데 서폿으로 튕겼다. 그러면 해당 게임에는 원딜 유저가 2명인데 1명이 서폿으로 튕겼는가를 보게 됩니다. 이를 점검하는 이유는 포지션 충돌이 일어나지 않은 판을 기준으로 내가 주 포지션 외에 다른 포지션으로 갔다면 이는 의도적으로 top 포지션으로 돌렸을 확률이 더 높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라인 꼬임을 정의하고 수치를 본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최근 3일간 시간대별로 찍히는 라인 꼬일 확률들입니다. 아이언의 경우 꽤 포지션 간 라인 꼬일 확률이 비슷비슷합니다. 아침에 돌리면 어느 정도 버무려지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저녁으로 가면 mid top 쪽 확률이 올라가는 날도 있지만 꼭 사이클을 보이지도 않습니다. 결국 요일과 시간 외에도 그냥 돌리는 시간대에 따라 확률이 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을 보고 멤버십 회원분들께 지금 라인 꼬일 확률이 평소에 비해 어떠한지 알려드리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한 것이죠. 부실골은 한 번에 묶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브론즈부터는 확실히 포지션에 따라 꼬일 확률이 달라지게 됩니다. 특히 서폿 유저분들은 꼬일 확률이 확 떨어지게 되죠. 해당 수치가 실제 유저들이 체감하는 라인 꼬일 확률과 다르게 느껴질 수는 있으나 이는 라인 꼬임을 어떻게 정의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참고 부탁드립니다. 확연하게 mid, top, 원딜, 정글, 서포 순으로 라인 꼬일 확률이 줄 세워지게 됩니다. 플래티넘, 에메랄드 구간도 살펴볼까요? 이쪽도 경향이 비슷해 보이긴 하지만 예를 들어 서폿이 라인 꼬일 확률이 압도적으로 낮죠. 그리고 전반적으로 미드가 꼬일 확률이 높긴 하고요. 다만 좀 더 그래프들이 붙어있고 덜 요동칩니다. 그리고 원딜이 라인 꼬일 확률 측면에서 top보다 좀 더 올라오는 경향도 보이고 있네요. 다이아 티어에선 미드와 원딜이 거의 비슷하게 경향을 보이는데 원딜 쪽이 좀 더 변화가 적고 미드는 살짝의 사이클을 보입니다. 그리고 정글이 top보다 좀 더 꼬이는 경향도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마스터 구간으로 넘어가면 서포 쪽은 거의 안 꼬인다 보면 되겠고 다른 포지션들도 전체적으로 꼬일 확률이 내려오죠. 다만 미드 라인은 시간에 따라 50%에 가깝게 확률이 잡힐 때도 있습니다. 금화부터는 표본수가 적어서 값이 많이 튀기 때문에 제대로 된 정보를 추리기가 어려웠습니다. 평소 느끼던 것과 실제 그래프가 일치하셨나요? 한 달 정도 더 유튜브 멤버십 회원분들께 해당 지표를 날씨로 visualizing하여 보여드릴 예정이며 피드백을 잘 수합해서 정말 와닿는 기능으로 저희가 만들 예정입니다. 다음은 생배를 만날 확률입니다. 여기는 좀 더 간단하죠. 올해 처음 생성된 생배치고사 계정들과 매칭이 되었는가를 체크합니다. 여기는 아브실골을 한꺼번에 보여드릴게요. 절대적인 수치가 꽤 높은 편인데 돌리는 시간에 따라 어느 정도 비슷한 사이클을 그리고 있습니다. LOL 유저들의 MMR 상태를 조사하고 이를 직접적으로 유저들에게 안내하는 것은 라이엇 정책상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하는 용도로만 해당 지표를 보시는 게 좋긴 합니다만 확실히 새벽에서 아침 시간대는 생배를 만날 확률이 높긴 하네요. 플래티넘, 에메랄드, 다이아 구간도 같이 보면 저 티어보다는 살짝 확률이 내려옵니다. 에메랄드부터 다이아 구간까지는 저녁에 돌렸을 때 두 판에 한 판은 올 시즌 생성된 계정을 만나게 되네요. 다만 마스터 구간으로 넘어가면 다시 만날 확률이 위로 솟구치는데요. 저 티어에서도 80%까지 확률이 찍히는 일이 거의 없었는데 마스터 구간에서는 80%를 찍는 일이 간간히 보이고 전체적인 수치도 위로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금화, 첼 구간 쪽은 표본수가 적어서 디지털 신호 마냥 0 또는 1을 막 찍고 있는데 전체적으로는 그 게임의 생배가 그냥 꼭 껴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다음은 한 판의 점수 격차가 어느 정도까지 벌어지는지를 보겠습니다. 정확하게는 한 판에 들어가 있는 유저들을 LP 단위로 모두 점수를 환산한 뒤 표준 편차를 구하여 평균을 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더 쉽게 말하자면 Y축 수치가 클수록 더 격차가 많이 벌어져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브실골 데이터를 한꺼번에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티어 간 격차가 벌어지는 정도는 비슷비슷합니다. 다만 알 수 있는 것은 시간에 따라 특정 사이클을 딱히 그리지는 않고 있다는 점 정도네요. 이는 플래티넘, 에메랄드, 다이아로 넘어가도 비슷합니다. 오히려 사이클이 있다기보단 어느 정도 일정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봐도 되겠네요. 그런데 왜 이리 고주파 마냥 빠르게 위아래로 파형이 치고 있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정확하게는 저희도 알 수는 없으나 데이터 수집 주기와 매치 갱신 주기가 따로 존재하고 여기서 격차가 발생을 하여 해당 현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를 더 자세하게 설명하기 시작하면 LOL 유튜브가 아니라 신호처리 전공 과목으로 넘어가야 하기 때문에 경향을 참고하는 데만 쓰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지표에서 하나가 더 제가 아쉬운 점은 극단적인 엣지 케이스들은 따로 또 찾아봐야 한다는 점입니다. 가령 최근에 제가 직접 관전을 하다 보면 브론즈와 플래티넘이 같이 매칭되는 경우도 있고 보통 여기서 불만이 터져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러한 매칭은 왜 일어나게 되는 것이냐, 누구의 MMR이 지나치게 떨어진 것인가, 혹은 생배의 영향인가, 아니면 다른 변수가 있는 것인가 조사를 추가로 해야 하는데요. 이를 전수조사를 통해 해결하기엔 어려움이 있고 closed beta 기간을 통해 멤버십 회원분들 케이스부터 우선 몇 가지 검증을 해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이런 지표를 뜯어보는 이유는 결국 큐를 돌릴 때 유의미하게 도움을 줄 수 있는가, 이걸 연구하는 차원이라 보시면 되겠네요. 마스터 이상부터는 상대적으로 표준 편차가 더 낮게 나옵니다. 매칭 MMR이 에메랄드 이상부터 서서히 안정적으로 변하기 시작하고 저tier일수록 굉장히 복잡하게 꼬여있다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매칭 MMR이 꼬여있을수록 유저수와 상관없이 매칭되는데 걸리는 시간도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내년에는 스플릿이 3개 체제로 3번의 시즌을 겪게 될 텐데 올해의 에메랄드 티어 추가, 내년에 스플릿을 늘리는 과정 등 계속해서 매칭 MMR에 영향을 줄 요인들이 늘어나고 있어 더 면밀히 해당 지표를 저희가 관찰해 보려 합니다. 목표는 이러한 복잡한 수치를 다 떠나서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이해하기 쉬운 형태로 수치를 설명하는 겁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오늘은 간단하게 솔랭 관련 몇 가지 특이 지표를 살펴보았습니다. 관련 연구가 어느 정도 끝나면 차후 오픈할 멤버십 서비스의 기능 중 일부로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재미있게 보셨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